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푸드 컨텐츠 디렉터로 일하고 있는 김혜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의 역할이 결국은 음식이란 것을 소비자라던가 이것을 사용하는 실사용자에게 소개하는 역할을 한다거나 아니면 매체에 소개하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많은 이제 마르쉐를 다니고 직접적으로 구매도 하고 하지만 과연 거기서 사가지고 가는 생산물로 뭘 해 먹을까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이슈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소비자의 입장이기도 하고 생산자나 기술자가 소비자와 만나는 그 중간 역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햇밀 같은 경우에는 전 한 십 년 전쯤에 그 구례 홍준영 농부님 농가에서 이제 제가 그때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때여서 우르르 가가지고 정말 하루를 <laughs> 막 이제 수확을 하는 것도 보고 털, 털어보기도 하고 뭐 콩국수도 먹고 막 이렇게 이제 체험의 형식으로 진짜 겉에서만 봤던 이제 그 시점에서 십여 년이 흐른 지금의 발전을 이렇게 쭉 봐오면 조금 더 저는 많이 가까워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그 작은 규모의 그런 쌀 품종들을 구매를 할 수 있는 지 단계까지 이르렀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롭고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해외에서 있었던 친구들, 빵 하는 친구들이나 이제 실제로 뭐 제과점을 운영을 하는 베이커 친구들이나 얘기를 했을 때 환경, 각자가 이제 가지고 있는 환경은 다르지만 결국은 지산지소라던가 뭐 신토불이라던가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산을 한, 재배를 해서 생산을 한 그 농작물을 가지고 이제 하나의 음식물을 만들어내는 기술자가 할 수 있는 이제 완성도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르쉐에서 만약에 구매를, 밀가루를 구매를 했을 때도 저는 밀쌀을 구매를 해서 그걸로 빵을 만들기보다는 저는 솔직히 리조또를 해 먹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면 파스타를 해 먹는다던가 이런 이제 다른 각각의 방식이 저는 소비자로서 조금 더 넓게 보였거든요. 근데 가장 이제 소비자로서 가장 이제 와닿았던 거는 과연 이걸로 내가 뭘 해 먹을 수 있을까라는 물음표가 가장 강했었고, 어, 이제 산업적으로, 이제 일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걸로 우리 밀로 빵을 만드는 곳들을 리스팅을 해서 나도 방문을 하고 아니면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가지가 뻗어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특히 올해는 정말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오프라인의 그 열기를 직접 느끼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 온라인 사이트를 보면서 그 정리해 주신 데이터를 보면서 아, 그러면 여기 루트를 저도 모르게 머릿속에서 짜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게 조금 가라앉아지면 이제 여행처럼 아니면 예전에 뭐 그런 일본은 솔직히 관광 산업이 워낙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이런 스탬프라던가 <laughs> 약간 이런 형식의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었고, 또 뭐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Great Taste 같은 그런 자체적인 인증 그런 스티커 같은 게 붙여지거나 브랜드화 돼서 소비자들이 그냥 궁금해서 이, 이, 이 스티커가 붙은 걸 사보고 싶어라는 어찌 마케팅적인 부분, 브랜딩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끌림이 있는 그런 정책도 저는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생산자나 기술자는 각각의 자리에서 십 년간 쭉 노력을 해오고 있고, 다만 소비자들은 알고 싶은데 조금 어렵다는 생각을 해요. 설명도 어렵고 나는 빵을 만들지 못하는데 나는 어, 어떻게 밀가루로 뭘 만들지 모르겠는데 어, 우리 밀이라니까 사보고는 싶어 라는 그 궁금증에서 저희는 다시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친절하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까? 그리고 좀 더 그 친절함이 유통이라던가 가공으로 뭔가 더 도움을 받아서 이런 이펙트를 뭔가 터뜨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러니까 푸드 씬을 봤을 때 어, 트렌드가 가장 앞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laughs> 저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브랜딩을 하고 어찌 보면 콘텐츠를 만드는 이제 이 역할을 하면서 이제 뿌알란 오너도 만나봤었고, 뭐 타르틴 체드도 만나봤었고, 심지어 뭐 일본의 브리컬러지 같이 실제로 일본 국내산 쌀, 뭐 밀만으로 그리고 재료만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업장을 운영하는 곳들의 생각을 들어보면 우선은 그 자부심 자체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우리 나라에서 생산된 생산물로 우린 이걸 하고 있어. 나는 기술자로서의 어떤 뭐랄까 되게 긍지가 있고 내 기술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결과적으로 브랜딩의 한 원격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수입하는 관점에서는 이 브랜드 자체의 어떤 그런 브랜딩과 value만 생각했기 때문에 뭐 뒤늦게는 타르틴 같은 경우는 막걸리 발효를 한 푸가스 같은 거 이런 품목을 만들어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점점 그 부분을 고민을 하면서 바꿔가는 이제 과정이 있다고는 생각을 하고, 그거에 맞춰가기 위해선 결국 소비자의 니즈가 만약에 그런 제품으로 싹 해서 만들었는데 어 나는 뿌알란의 이 빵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난 타르틴의 이 빵을 먹으려고 했는데 어 내가 원했던 건 약간 다르네? 라는 그 피드백을 받기가 두려울 거라는 생각도 저는 들어요. 왜냐면 어쨌든 경제 산업적인 편, 그런 시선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말씀 아까도 저 살짝 말하긴 했는데 이런 식문화에 대한 관점이라던가 교육이라던가가 끼치는 영향이 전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페인의 알리시아 연구소라는 식문화 연구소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어린이들을 상대로 큰 이벤트를 해요. 이게 뭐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지만 그 컨텐츠는 되게 정말 소박하지만 정말 전국의 스페인의 어린이들이 와서 야채를 어떻게 손질을 하고 정말 불에 볶고 어떤 소스를 쓰고 그 재료 본연의 맛을 알아가는 그런 큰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이벤트를 하면 그 스페인 전역의 라디오국이든 방송국이든 모든 매체가 와서 그것을 이제 아우팅을 해요. 이게 얼마나 큰 식문화의 근간이 되는 산업이냐를 미리 보고서는 고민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시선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교육적인 부분은 결과적으로 긴 세대의 어떤, 어떤 혀의 기초가 되는 걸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백날 삼, 사십 대 <laughs> 어른들에게 우리 이런 맛은 오리지널이 아니야, 토종의 맛을 익혀야 돼 하는 것보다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추억의 맛, 정말 할머니 집 가서 먹었던 그런 맛, 이런 뭐 강원도의 맛, 이런 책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그리워하면서 결국은 그걸 복귀하는 게 저희 지금 세대의 가장 이슈가 되는 포커스거든요. 저희가 이제 경제력을 가지고 삼, 사십 대 여성들이 이제 소비를 하면서 내가 소비하는 이 가치가 과연 어, 자연이든 환경이든 아니면 나의 그냥 일상이든에 얼마나 플러스가 되는 요인을 가지고 있냐를 고민하는 세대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 돈이 안 되지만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의 컨텐츠를 구입하고 활용하는 거에 대한 뿌듯함을 느끼는 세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약간 시선을 바꿔서 조금 더 어린 친구들과 뭐 밀수확 체험을 한다. 왜냐면 저희가 십 년 전에 저희 학생들을 데리고 갔을 때 그 이펙트가 너무 컸었다고 하더라고요. 십 년이 지나도 왜 페이스북에 오늘, <laughs> 과거의 오늘을 보는 느낌처럼 아, 예전에 우리 그랬었지, 막 쌀을 불에 끄슬려가지고 그거를 우리 막 털어서 먹기도 했지, 이런 이제 추억이 생기는 것처럼 그 맛을 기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큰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